YYC에서 초초가 YYC에서 나왔어요.
좋죠.
그러면 해초초랑 그냥 일반 노멀이랑 혹시 구별은 가능하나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하게 다 아시지만 YYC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제 2015년부터 crested gecko tricolor를 중점으로 breeding하고 있는 부산의 YYC입니다.
네. <laughs> 또 tri의 명가잖아요. 왜 tri를 선택했는지 궁금하거든요.
제가 처음 입문했을 때는 tricolor라는 그런 morph 자체가 엄청나게 고급 morph였어요.
네네. 네네. 음.
가격도 물론 비쌌었고 할리퀸만 돼도 엄청 고퀄이었던 그 시절에 딱 이제 지금 흔히 얘기하시는 barb 그 이제 스타일의 tricolor를 해야 되겠다 라고 그때 결정을 했죠.
아. 그러면은 사실 뭐 이제 릴리도 나왔고 뭐 세이블도 나왔고 뭐 카푸치노도 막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앞으로 쭉 주력은 tri로 가실 생각인가요?
그렇죠. Tri 형질 강화에 아마 조금 올해는 뭘 더 하지 않을까.
<laughs> 그리고 또 제일 요즘 큰 이슈죠. YYC에서 이제 선주비 원두님이 해칭하신 초초가 YYC에서 나왔어요.
좋죠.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초초를 노리고 breeding을 하셨는지 이걸 엄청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솔직히 초초가 이쁘긴 해요.
네네네.
왜냐면 초초가 선주가 이제 사진 찍어 올릴 때 보면 햇도 참 이쁘다. 그래서 초초는 괜찮다라고 생각했는데 가격이 좀 비싸니까.
아, 그쵸.
예. 저거까지는 이제 안 하고 이제 그냥 tri만 하자.
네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툭 떨어진 거예요.
혹시 그 편 누가 붙였나요?
와이프가.
<laughs> 잘하셔야 되겠는데요. <laughs>
근데 그 조합은 제가 붙이라고 얘기를 했고.
네네. 네. 아, 초초가 사실 앞으로 사랑을 많이 받을 것 같은 게 뭐 axanthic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het axanthic 같은 경우에는 axanthic에 비해서 뭔가 좀 더 het axanthic이 뿌옇고 아무리 이쁜 개체랑 het을 만들려고 작업을 해도 막상 baby가 나오면은 너무 좀 뿌옇고 그 좋은 형질들이 없어지는 느낌이에요.
예. 맞아요. 예, 예.
근데 해초초는 좀 어떤가요?
해초초는 제가 아는 해초초는 엄청나게 고퀄입니다. 스팟 타입이 진짜 제대로 들어간 애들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재수가 좋게 초초가 나왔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조금 운이 더 좋은 거는
네네네.
그냥 한 클러치에서 알 5개 중에 3마리가 나오는 거야. Axanthic 이제 확률로 봐도 엄청난 이제 확률로 지금 나온 거라서.
그러면 het 초초랑 그냥 일반 노멀이랑 혹시 구별은 가능하나요?
얘가 가지고 있는 형질은 하나도 없거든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힘들어요. 구별은 힘든데 제가 그래도 이 초초는 괜찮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아는 햇들은 엄청나게 고퀄이에요.
음, 네네.
그러니까 진짜 스팟 타입 저 3차 형질이 제대로 들어간 애들이 아닐까.
오, 음,
이거는 제가 아직 그 브리딩을 전문적으로 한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다라는 얘기는 못 하겠는데, 그런 의미에서 초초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정말 아잔틱하고는 다른.
음, 맞아요. 저도 그 말에 동의를 하는 게, 사실 지금 이제 axanthic이 많이 풀리면서 햇들이 엄청 이제 그 예전에 받던 대우를 아예 받지도 못하고 찬밥 신세가 됐는데, 근데 사실 해초초든 아니든 데리고 오면은 퀄리티만 보고 그냥 데리고 와서 키워도 충분히 이쁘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초초가 더 훨씬 오래가고 사랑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의 조금 계획이 궁금해요. 초초에 대한 앞으로의 계획이.
브리딩을 이제 해야 되겠죠? 이제 나왔기 때문에, 예, 초초를 이제 형질도 이제 같이 해볼 생각입니다.
네네. 네네. 어떤 morph든 quality up을 시키려면 좋은 tri랑 붙이는데 여긴 좋은 tri가 뭐 새거 빼가지고. <laughs> 그리고 이제 정말 마지막 질문입니다. 제가 이제 친한 breeder분들이나 이제 샵 사장님들한테 들은 얘기로는 사장님이랑 사모님이 사람이 그렇게 좋다고 소문이 나 있어요.
네. 아이고.
글쎄요.
아,
제가 이거 입 발린 말이 아니고 진짜입니다.
네.
구체적으로 <laughs>
글쎄요. 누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별로 없었어요.
<laughs> 아, 그래요?
그렇게 대놓고는 얘기 안 하셨는데 되도록이면 오시는 분들한테는 좀 편하게 해드리고 싶고 좀 오셔서 약간 대화도 편하게 하고 좀 저희가 저도 오시는 분한테는 편하게 좀 해드려야죠.
네네. 음,
저희도 마음이 편하니까.
음.
그래서 또 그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나.
앞으로 YYC가 박람회에 많이 참여할지 되게 궁금해 하거든요.
기회가 있으면 또 열심히 또 준비해서 갈 의향은 있습니다.
행사장에서 박람회에서 YYC 많이 찾아주시고 특히 tri 꼭 YYC에 오시면은 사장님이랑 사모님이랑 인사도 하고 너무 친절하시니까 부담 없이 이것저것 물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YYC
많이 사랑해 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